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불과 보름 전까지만 해도 양키스는 최고의 선발진을 가진 팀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게릿 콜과 카를로스 로돈은 지난 이 년간 구 이닝당 탈삼진이 로돈 십이 점 이 개, 콜 십일 점 팔 개로 삼백 이닝 이상을 던진 투수들 중 일 위와 이 위에 오른 선수들이고 저스틴 벌랜더와 맥스 슈어저보다 나이도 크게 어렸습니다. 사 이닝만 더 던졌다면 이알에이 오 위에 오를 수 있었던 네스터 코르테스가 든든한 삼선발로 있고 부상 이전에 구 위를 가지고 돌아와 예비 에프에이 시즌이 기대되는 루이스 세베리노도 있었습니다. 프랭키 몬타스는 양키스 합류 후 실망스러웠지만 오선발로는 차고 넘치는 투수였습니다. 하지만 보름 사이에 양키스는 세 명의 선발 투수가 개막 로테이션에서 이탈했습니다. 첫 테이프는 몬타스가 끊었습니다. 지난해 오클랜드에서 삼 점 일팔이었지만 양키스에 와서 육 점 삼오에 그쳤던 몬타스는 트레이드 전부터 좋지 않았던 어깨가 또 말썽을 일으켰고 올 시즌을 거를지도 모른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천만 다행인 건 관절경 수술을 통해 관절 와순을 청소한 닐 엘라트라체 박사가 손상 정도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올 시즌에 돌아올 수 있다고 한 겁니다. 오월부터 캐치볼을 시작하게 될 몬타스는 후반기 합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키스는 지난해 마감 시한 때 몬타스와 함께 영입했던 투수들인 스캇 에프로스와 루 트리비노도 부상으로 이탈했는데요. 팔꿈치 인대 부상을 당한 트리비노가 오월 복귀가 예상되는 반면 에프로스는 토미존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올 시즌을 뛸 수 없습니다. 또한 이 년 천백오십만 달러 계약을 맺고 양키스로 돌아온 토미 케인니도 이두근 부상 때문에 사월을 놓치게 될 전망입니다. 다시 선발진 이야기로 돌아와서 두 번째 부상 테이프를 끄는 선수는 부상 경력이 디그롬만큼 화려한 카를로스 로돈이었습니다. 로돈은 첫 시범 경기에서 슬라이더를 던지던 중 팔꿈치의 이상을 느껴 엠알아이 검사를 받았는데 인대 염증이 확인됐습니다. 다행인 건 이천십구 년 오월에 토미존을 받은 척골 측부 인대와는 다른 부위로 에런 분 감독은 숨기지 않고 이야기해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현재 로돈은 빠르면 사월 중순, 늦으면 사월 말 복귀가 예상되고 있지만 지난해 처음으로 백칠십 이닝 이상을 던지고 육 년 일억 육천이백만 달러 계약을 맺은 로돈이 계약이 시작되기도 전부터 부상자 명단에 오른 점은 찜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양키스는 선발진에서 세 번째 부상자가 나왔습니다. 루이스 세베리노입니다. 세베리노가 다친 부위는 어깨 아래의 광배근으로 부상 정도는 크지 않을 걸로 보이지만 이미 한 차례 큰 부상이 있었던 부위이며 회복이 오래 걸리는 부위라는 게 문제입니다. 양키스는 이천십팔 년 이 점대 이알에이와 함께 사이영 삼 위에 오르고 이천십구 년에도 십구 승과 함께 이 년 연속 백구십 이닝 이상을 던진 세베리노와 사 년 사천만 달러 계약을 맺습니다. 하지만 세베리노는 이듬해 세 번째 등판에서 광배근을 다치고 시즌을 마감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천이십 년 이월에는 토미존 수술을 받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재활 도중 내전근 부상을 당해 삼 년 동안 십팔 이닝을 던지는 데 그칩니다. 지난해에도 세베리노는 광배근 부상 때문에 열아홉 경기 등판에 그쳤는데 그 광배근이 또 말썽을 일으킨 겁니다. 보름 전까지 양키스는 일 선발 게리콜, 이 선발 카를로스 로돈, 삼 선발 루이스 세베리노, 사 선발 네스터 코르테스, 오 선발 프랭키 몬타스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양키스의 개막 로테이션은 일 선발 게리콜, 이 선발 클락 슈미트, 삼 선발 도밍고 헤르만, 사 선발은 햄스트링 부상이 있었던 코르테스이고 오 선발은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몬타스 트레이드 때 제이피 시어스와 켄 왈디척을 잃은 양키스는 선발 예비 자원을 탈탈 털어야 시즌을 시작할 수 있는 상황으로 에런 분 감독은 자니 브리토에게 오 선발 기회를 주고 싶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도미니카 출신인 자니 브리토는 제구 육십, 체인지업 육십의 평가를 받던 우완이었지만 지난해 구십팔 마일을 최고 구속으로 찍을 만큼 구위가 크게 좋아져 양키스 이십칠 위 유망주에 오른 바 있습니다. 양키스는 지난해 더블 에이 여덟 경기에서 오 승 이 패 이 점 삼육, 트리플 에이 열여덟 경기 육 승 이 패 삼 점 삼일을 기록한 브리토를 시즌 후 사십 인 로스터에 넣었습니다. 콜과 코르테스 그리고 세 명의 대체 선발로 시즌을 시작하게 된 양키스는 특히 세베리노의 상태가 어떨지가 대단히 중요할 전망입니다. 양키스의 우울한 소식만 있었던 건 아닌데요. 지난해 루이스 카스티요를 포기하고 아꼈던 앤서니 볼피와 오스왈도 페라자의 주전 유격수 경쟁이 훈훈하게 치러졌기 때문입니다. 당초 주전 유격수에 더 가까운 쪽은 수비에서 더 높은 평가를 받는 오스왈드 페라자였지만 볼피는 시범 경기에서 오피에스 일 점 영을 찍어버려 공격에서 페라자를 압도했습니다. 볼피는 파이프라인 베이스볼 아메리카 모두 타격 육십, 파워 육십으로 평가받고 있고 스피드도 평균 이상이기 때문에 강하지 않은 어깨를 극복할 수 있는 풋워크를 가지게 된다면 충분히 유격수 소화가 가능한데요. 지난해 골드글러브 수상자 댄스비 스완슨이 어깨보다는 풋워크로 수비하는 경우입니다. 양키스 팬들이 볼피에게 더 기대하고 있는 건 볼피가 데릭 지터처럼 뉴저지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네 살 때 미시건주 캘러마주로 이사간 지터가 외할머니 때문에 양키스 팬이 됐던 것처럼 볼피는 미키 맨틀의 광팬인 할아버지 때문에 가족 전체가 양키스 팬이 됐고 이천구 년 우승 퍼레이드에도 나갔다고 합니다. 지터와 달리 뉴저지를 떠나지 않은 볼피는 알 라이터의 아들인 잭 라이터와 고등학교를 함께 다녔고 라이터처럼 밴더빌트에 진학하려고 했지만 양키스가 이천십구 년 삼십 순위에서 지명해 대학 진학을 막은 바 있습니다. 마이너에서는 칠 번을 달고 있지만 캠프에서는 칠십칠 번을 달고 있는 볼피가 구십구 번을 달고 있는 에런 저지의 뒤를 잇는 양키스의 자체 생산 선수가 될지 주목됩니다. 한편 텍사스가 이천이십일 년 이 순위로 뽑은 라이터는 지난해 더블 에이에서 오 점 오사의 부진으로 파이프라인 랭킹이 십칠 위에서 칠십팔 위로 급락했고 지난해 삼 순위로 뽑은 쿠마로커는 아예 백 위 안에도 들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선발진에 한 명의 부상자도 없는 팀은 어딜까요? 아메리칸 리그에서는 오타니, 산도발, 앤더슨, 덴머스, 수아레스가 차례대로 출격할 것으로 보이는 에인절스, 비버, 맥켄지, 콴트릴, 서발리, 플리섹의 가디언스, 시스, 린, 지올리토, 클레빈저, 코펙의 화이트삭스입니다. 카스티요, 길버트, 레이, 곤잘레스, 커비의 시애틀과 디그롬, 이볼디, 페레스, 그레이, 히니의 텍사스도 이탈자 없이 시즌을 시작합니다. 디그롬은 오늘 두 번째이자 마지막 시범 경기에서 오십구를 던지고 역시 백 마일을 찍었습니다. 후지나미는 오클랜드의 이 선발로 시작하는 반면 루친스키는 아이엘에 오를 가능성이 높고 마에다는 미네소타의 오 선발, 센가는 메츠의 사 선발로 시작합니다. 메츠는 호세 퀸타나의 대체 선발인 좌완 데이비 피터슨이 슈어저와 벌랜더의 사이에 들어가 슈어저가 일 선발, 벌랜더가 삼 선발이 될 것 같습니다. 샌디에고는 준비가 되지 않은 다르비슈를 로테이션의 가장 마지막으로 빼고 스넬, 와카, 마르티네스, 루고 순으로 시작하고 개막 시리즈를 하는 다저스와 애리조나는 개막전에서 우리아스 대 갤런, 이 차전에서 더스틴 메이 대 메릴 켈리, 삼 차전에서 커쇼 대 범가너가 대결합니다. 저는 오타니의 개막전 등판에 이어 마이클 와카 대 카일 프리랜드의 이 차전, 커쇼 대 범가너의 삼 차전 해설을 맡았습니다. 후지나미는 오늘 있었던 마지막 시범 경기에서 육 이닝 무피안타 경기를 해냄으로써 다섯 경기 삼 승 삼 점 팔육을 기록하고 시범 경기 등판을 모두 마쳤는데요. 십팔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스무 개의 삼진을 잡아냈지만 열일곱 개의 볼넷을 내준 건 불안 요소입니다. 후지나미는 메이저리그 타자들이 아직 나에 대해 잘 몰라 성적이 잘 나온 것 같다고 했습니다. 휴스턴은 랜스 맥컬러스 주니어가 부상자 명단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프람버 발데스, 크리스티안 하비에르, 호세 얼키디, 루이스 가르시아, 헌터 브라운으로 시즌을 시작하는데요. 지난해 포스트 시즌 선발 두 경기에서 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 십사 케이 일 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하고 더블유비씨 등판 사 이닝 사 케이 무실점에 이어 오늘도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 경기를 한 하비에르는 죄송하지만 제가 뽑는 사이영 후보입니다. 제가 영상을 만든 후에 부상을 당하고 성적이 떨어졌던 조던 워커는 개막 로스터 합류가 확정됐다고 합니다. 반면 토론토는 시범 경기 성적이 좋았던 피어슨을 일단 트리플 에이로 보냈습니다. 토론토는 피어슨에게 본격적인 마무리 수업을 시킬 걸로 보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